짠! 오늘도 바지락 칼국수를 해볼 거예요. 바지락 칼국수를 위해서 버섯과 석이버섯, 목이버섯, 그리고 만두, 양파, 계란 요렇게 맛있게 끓여 먹을 거예요. 하하하. 팔팔 조금씩 끓어오르고 있네요. 자, 이제는 투하. 자, 이제 만두도 넣고 양파도 넣고 이제 팔팔 끓이기 5분 동안 끓이면 됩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5분간 푹 끓여 보겠습니다. 이 제품이 좋은 게 이렇게 면을 삶았다가 쪘다가 뭐 그렇게 부담 없이 그냥 라면처럼 그냥 면과 스프를 넣고 그냥 끓이면 돼요. 그게 제일 큰 메리트죠. 자, 다 되는 게다가 채소 채소를 넣어줍니다. 이것도 맛있어요. 채소 채소를 넣어주고 자, 그릇에 담아 봅시다. 오, 오, 완전 한 냄비. 어우, 다 찼다. 오, 대단하다. 우와, 양이 엄청나군요. <clears throat> 이 엄청난 양, 이게 다 먹을 수 있겠나? <laughs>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나 진짜. 엄청난 이 양. 이야, 먹음직스럽네. 계란, 버섯, 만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야, 맛있게 보이죠? 바지락 칼국수인데 계란, 만두, 버섯, 양파, 새싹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맛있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김치. 그리고 들어 먹을 그릇 각자 그릇 들어 먹을 그릇하고. 오, 뜨거워. 아, 역시 역시 먹는 거는 즐거워. <clears throat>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먹고 살려 하는 거야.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먹고 살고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맛있게 먹어봅시다. 야, 이거 푹 익힌 <clears throat> 맛있게 먹어봅시다. 야, 이거 푹, 푹 익힌 맛있게 먹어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다가 김밥 해주고 <laughs> 이렇게 해 먹는 거지 뭐. <clears throat> 별거 있나? 요리라는 게 있는 재료 가지고 그냥 막 하면 되는 기라. 있는 재료 가지고 이렇게 해 먹습니다. 좀 맛있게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아따, 맛있게 보인다 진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뭐 이런 반찬은 김치가 최고죠. 김치 하면서도 맛은 <clears throat> 그렇지. 다른 게 별로 없어. 은근하게 면발이 쫄깃쫄깃하니 <clears throat> 그 씹는 식감도 살려주고 상당히 괜찮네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제 내가 진짜 술을 안 먹고 자고 어제 저녁에 좀 술을 먹었더니만 여기 국물이 땡기더라고. 국물 땡기면 보통은 라면인데, 근데 새로 이거 바지락 칼국수를 샀는데 맛있더라고 이거. <clears throat> 자체가 끓이기도 편하고, 라면이랑 뭐 별반 없으니까 같으니까. 그 라면보다는 이게 더 고기 싼다. 이건 내가 직접 넣은 겁니다. 넣은 거. <clears throat> 재료를. <clears throat> 양파, 양파. 그 기본적인 바지락 칼국수 맛에다가 제가 이렇게 버섯까지 넣고 양파 넣고 하니까 더 시원하죠. 보이죠? 아, 참. 만두. 김치 만두가 됐으니까 같이 먹는 거야, 김치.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 아. 아. 급하게 <clears throat> 체인지를 해봅니다. 이것도 잘 찍겠나? 아이고, 크기가 안 맞네. 아이고. 자, 아, 넘어지면 안 되니까. 아휴. 자, 다시 한번 먹어봅시다. 양이 <clears throat> 상당히 많아요. 양이. 먹다 보면 그렇게 뭐 나쁘지 않아요. 물론 만두도 넣고 하니까 그렇지만 <clears throat> 제가 또 다를 때는 어묵도 넣고 하는데, 아, 국물 좋다. <coughs> 아유, <coughs> 아이고 진짜 <coughs> 목에 살이 걸 뻔했네. <coughs> 너무 급히 마시면 안 되겠다. 국물 맛있다고 <coughs> 급히 먹다가 살이 걸릴 뻔했네. 그래, 아무리 맛있어도 천천히 <coughs> 천천히 맛을 음미해가면서. 이건 뭐 다른 기술이 필요 없으니까 그냥 냄비에 물 올려서 그냥 끓이면 면과 스프 넣고 <clears throat> 그냥 끓여 먹으면 돼. 5분 동안 기다리면 끓이면 되니까. 정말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요리인데 <clears throat> 이걸 왜 안 해먹겠냐고. 왕건 계란 왕건 완전 왕건. 이야, 노란자가 살아있어. 바로 이제 상까지 먹는. 아이고.
오늘 바지락 칼국수 and 감자, 아니요, 만두 바지락 칼국수. 그렇게 하면 되겠다. 오늘 좀 왜냐면 만두가 3개나 들어갔으니까 만두도 큰 역할을 한 거죠. 요 국물에 만두가 딱 터지면서 만두, 김치만두의 맛이 좀 나는구나. 자, 먹어보자. 약간 원형의 맛이 좀 변했구나. 역시 국물 맛은 원 그대로가 맛있다. 약간 좀 담백하고 냉정하게 평가해야 되고. 아, 드디어 바다가 보인다. 진짜 맛있다. 아, 국물 맛있다. 배부르다. 아, 막 휴일 요 늦게 일어나가지고 얼큰한 해장국처럼 먹을 수 있는 요 바지락 칼국수, 거기다가 만두까지 넣어가지고 만두 바지락 칼국수 맛있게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먹다.